네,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16강 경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16강 2조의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경기를 치를 두 선수는 김완철 선수와 봉준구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단 저그와 저그의 대결이네요.
예.
네, 자, 김완철, 봉준구 이 두 선수 어떤 선수인지 간략히 좀 소개해 주시죠.
네, 김완철 선수는 KTV 소속이고요. 저그유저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봉준구 선수는 하나통신 소속이고요. 스켈톤이라는 아이디를 쓰는 저그유저입니다.
네, 봉준구 선수가 일단 지명도 면에서는 월등히 앞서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예, 물론이죠. 봉준구 선수는 다른 어떤 선수하고 비교해도 지명도 면에서는 절대 떨어지는 선수가 아니죠.
네. 네. 그러나 24강에서의 성적을 보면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예.
김완철 선수가 5조에서 2위로 16강에 진출한 반면에 봉준구 선수는 와일드카드에 나갔죠. 그것도 와일드카드 1차전에서 패배하고 마지막 남은 한 장의 티켓을 따내고 16강에 막차로 합류를 한 선수입니다.
근데 이제 이 과정만 보면은 그런데 그런 모든 과정을 거쳐서 이 선수들이 올린 이 성적을 딱 보면은 두 선수 모두 3승 2패예요. 예, 그거는 같죠.
네, 그렇군요.
예.
네. 자, 김완철 선수와 봉준구 선수 어떤 경기를 치를까 궁금한데 맵이 어떻게 결정되어 있습니까?
네, 맵은 아주 부자 맵이죠. Avant garde로 결정이 됐습니다.
Avant garde. 네, 아방가르드에서 경기 참 오랜만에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자, 김완철 선수는 오늘보다는 사실은 내일이 더 궁금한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 봉준구 선수는 스타크래프트 매니아라면 누구나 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초기에 이 저그 르네상스를 열면서 글쎄요, 우리나라에 유행했던 저그 빌드 오더의 한 3분의 1 정도는 봉준구 선수가 만들어낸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것도 그렇고 이 봉준구 선수 같은 경우는 특히나 유별나게 뮤탈리스크를 잘 쓰는 선수로 유명하죠.
네.
저그 대 저그에서는 원래 뮤탈리스크가 중요하긴 합니다만 테란전이나 프로토스전에서도 아주 뮤탈매니아라는, 예, 이러한 그 봉준구는 뮤탈매니아 이런 등식을 만들어낸 선수예요.
네. 그렇다면은 그런 말만 놓고 평가를 해보건대 저그와 저그에 대해서 다소 강점이 있는 선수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예, 잘하죠.
네.
예.
자, 김완철 선수와 봉준구 선수의 경기, 아방가르드에서 경기가 펼쳐집니다. 예상 좀 간략히 해볼까요?
네, 일단은 초반에 승부 나기보다는 약간 장기전의 양상이 되고요. 일단은 뮤탈전이긴 하지만은 초반에 빠른 두 번째 hatchery, 그러니까 앞마당에 뛰느냐 아니면은 본진 two hatchery mutalisk 싸움이냐, 이것이 아마 관건일 것 같습니다.
네. 자, 봉준구 선수가 한동안 이 저그 고수로 이름을 날리다가 올 초에 아주 극심한 슬럼프를 겪은 적이 있어요.
예, 그랬었죠.
그런데 또 최근에는 이 살아나는 그런 모습이 보인단 말이죠. 과연 봉준구 선수가 어떤 경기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또 김완철 선수는 장래가 촉망되는 그런 선수이니만큼 오늘 이 봉준구 선수와의 경기가 대단히 중요할 듯합니다.
더러는 가능성 있는 선수가 고비를, 이를테면 16강에서 8강으로, 8강에서 4강으로 고비를 넘기면서 부쩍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도 있고 어렵게 진출하고 어렵게 올라갈수록 예, 더 성장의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그런 만큼 김완철 선수에게도 아주 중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김완철 선수와 봉준구 선수의 대결 16강 2조의 경기입니다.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16강 오늘 사흘째 경기를 맞이합니다. 이번 주를 마감하는 마지막 경기 김완철 선수와 봉준구 선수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김완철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 선수 아주 앳되게 생겼어요.
예, 어려 보이죠?
김완철 선수, 네, KTB 소속입니다.
예.
아주 어리게 생겼습니다만은 경기하는 모습은 전혀 상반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봉준구 선수 낯이 익죠? 지난해 이 투니버스 리그에 참가했던 경력도 있습니다. 뭐 초창기에 저그를 좋아했던 저그 매니아라면 누구나 다 그 이름과 얼굴을 아는 그런 선수입니다. 스켈턴 봉준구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어떤 선수가 됐던 승리를 거두고 8강으로 진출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 두 선수의 대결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네, 김완철 선수의 진영부터 보고 계십니다. 김완철 선수 초록색 저그입니다. 5시 방향 김완철 선수. 봉준구 선수의 진영이 그 정반대편입니다. 봉준구 선수는 7시 방향.
빨간색이네요.
네, 빨강색 저.
두 선수가 모두 아방가르드의 지금 아래쪽에 위치를 했기 때문에 제가 뭐 아방가르드에서의 경기가 특히 저그 대 저그가 많았지만 경기가 있을 때마다 이제 말씀드립니다만 저그는 아래쪽에 위치하는 게 좀 낫거든요.
네.
예, 그래서 twin hatchery가 아니라 이제 이 본진 hatchery, 그러니까 본진 트윈, 그 본진 멀티라 그러죠. 본진 멀티를 하게 되면은 그 본진 멀티에서 깔린 그 creep 위에다가 sunken colony만 지어도 입구 방어가 이렇게 동시에 되는 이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이제 플레이를 하는 게 선택의 폭이 넓다는 점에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그런데 두 선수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할지는 조금 더 지나 봐야지 알겠죠.
글쎄요, 전형적인 저그 대 저그의 싸움이 될까요?
예, 일단은 김완철 선수 같은 경우는 spawning pool을 빨리 짓기는 하네요. 그리고 봉준구 선수는 지금 12드론을 가는 것 같죠?
자, 봉준구 선수의 진영을 보고 계십니다. 빨강색 저그. 아직까지는 건물을 짓지 않고 드론의 숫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12드론.
예, 지금 에그가 12드론 째였죠.
네, 가스. 아하, 봉준구 선수는 조금 길게 보는데요.
네, 과연 봉준구 선수, 본진에서 시작을 할까? 아니면 본진 멀티라고 해야 되나요? 그쪽에다 이제 두 번째 hatch를 짓느냐, 거기에 따라서 양상이 많이 틀려지겠는데요.
네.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예, 김완철 선수가 일단 one hatchery에서 빠른 저글링 러쉬를 생각을 하는 건가요? 근데 봉준구 선수의 지금 빌드 오더로 봤을 때 김완철 선수가 봉준구 선수를 빨리 발견을 해서 러쉬를 간다라고 하더라도 별로 타격을 안 입고 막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빌드 오더예요, 봉준구 선수도.
네.
지금 어쨌든 구드론 발업 저글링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러쉬 거리가 긴 맵에서는 그렇게 효과적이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저것이 과연 어떤 두 번째 hatchery를 멀티 지역에다 하나요?
예, 김완철 선수 드론이 한기 움직이는 걸 보니까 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일단 봉준구 선수는 본진 멀티를 했죠. 두 번째 hatchery를.
예.
자, 이 Avant garde라는 맵에서는 본진 멀티를 하는 시점이 참 중요한데요.
아, 이거는 김완철 선수 글쎄요.
그렇죠.
오히려 봉준구 선수의 저글링 입구를 막습니다. 이것은 이제 자신이 멀티를 하는 시점이 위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서 입구를 막고 있습니다.
예, 김완철 선수가 그러니까 overlord로 봉준구 선수의 이렇게 진영을 보니까 약 10드론, 11드론 이 정도쯤에서 이 spawning pool을 지어서 나보다 느리긴 느려도 저글링 수가 제법 되겠구나. 그렇다면 6기의 저글링이 처음에 가면은 그 저글링으로는 재미를 못 보겠구나 하는 걸 판단을 하고, 예,
그리고 발업을 시켰거든요.
네.
발업이 되기를 기다리면서 저글링 수를, 예, 수가 더 늘어나길 기다린 거예요.
자, 막고 있습니다. 봉준구 선수 입구를 사수하면서 막고 있는데요. 네, 저글링 각각 두 개씩 살아남습니다. 그러나 봉준구 선수 무난히 막아내겠죠?
예. 예, 좋은 타이밍에 봉준구 선수 역시, 발업이 됐죠.
네.
일단 두 선수 다 공통적인 거는 두 번째 hatchery를 본진 멀티에다 했다는 거죠.
예, 이렇게 되면은 봉준구 선수가 아주 미세하게 빠르고, 예, 그리고 미세하게 자원이 많은 조금 유리한 상태인 것 같아요.
네, 경기를 풀어나가는 주도권을 일단 잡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어쨌거나, 서로의 저글링 싸움에서 김완철 선수가 확 밀린 건 아니거든요.
네.
예, 비슷비슷하게 저글링을 서로 간에 소모를 했는데, 자원이 봉준구 선수가 조금 많은 거죠.
미네랄의 숫자가 많겠죠.
봉준구 선수의 저글링이 달려가는데요.
근데 김완철 선수 저거, 예, 못 막겠는데요.
김완철 선수 저글링이 얼마 없습니다.
바로 역러시를 생각을 안 했나요, 김완철 선수?
위험합니다. 김완철 선수 입구 수비합니다.
아, 지금 많은 숫자의 저글링인데요.
황급히 저글링을 만들어내는 김완철 선수입니다. 그런데 저글링 숫자가 모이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설사 막다 치더라도 많은 수의 드론이 좀 희생될 것 같아요.
네, 위험합니다. 봉준구 선수 저글링으로 밀어붙입니다.
예, 컨트롤 좋죠, 봉준구 선수 지금.
네.
아, 김완철 선수 지금, 예, 표정이 좀 심각한데.
아, 지금 저글링을 나눴죠, 봉준구 선수.
봉준구 선수 드론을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황급히 저글링을 생산해내고 있는 김완철 선수인데요. 지금 이렇게 한두 마리의 저글링을 생산해가지고는 승산이 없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면 봉준구 선수가 lair도 조금 빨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경기를 계속 펼치면서 김완철 선수를 괴롭히기만 하고 그러다가 mutalisk 딱 뜨면 끝나고요.
네.
예, 아니면은 저글링만 계속 만들어서 보내더라도 김완철 선수 상당히 어렵거든요.
네. 자, 봉준구 선수 상당히 큰 효과를 봅니다.
아, 지금
드론을 모두 다 동원해서 수비를 합니다.
예, 막아는 냈네요, 일단은.
막아는 냈습니다, 일단.
예.
그렇지만은 이 김완철 선수 테크 트리 올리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뒤처졌죠.
그렇죠. 그리고 드론이 제법 사냥을 당했기 때문에요.
네.
사실 이렇게 되면 김완철 선수는 테크도 타야 되고요. 그리고 드론도 생산해야 되는 이중 부담을 안고 있는 거거든요. 그에 반해서 봉준구 선수는 지금 spire tech를 올리고 있죠.
근데 봉준구 선수가 저 입구 쪽에다가 spire를 짓고 있는 이유는 뭐죠?
봉준구 선수.
지금 overlord가 지켜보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예, 그래도 저 위치보다는,
아,
자, 김완철 선수의 본진으로 들어가는 입구였는데,
아, 그렇죠. 예, 김완철 선수가 또 오히려 많은 수의 저글링 만들어내갖고 공격적인 지금 태도를 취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시간을 많이 줬을 경우에는 김완철 선수가 회복 불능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판단하는 거죠.
네, 언덕 위에서 충분히 맞겠네요.
그렇죠. 예.
Sunken colony를 만듭니다.
아, 드디어 mutalisk가 뜨는데요.
Mutalisk 나왔네요.
아직 이렇게 되면 김완철 선수는 spire조차 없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김완철 선수 절대적으로 불리합니다. Spore colony를 지으면서 좀 수비를 할 수밖에 없겠죠. 김완철 선수의 저글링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예, 드론들을 노리겠죠?
네.
네, 그렇지만 일단 mutalisk 4마리네요. 충분히 막아내죠.
아하. 여의치 않습니다.
예, 어쨌건, 예, 김완철 선수는 시간을 조금 번, 예, 이런 측면도 있으니까요. 예, 그리고 지금 어차피 테크 트리 늦었고, 예, 저글링으로 그냥 밀어붙여갖고 승부 못 보면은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걸 수도 있고요.
네.
지금 저글링 한두 마리씩 계속 보내서 시간 벌고 있는데,
GG. 네, 어쩔 수 없습니다. 김완철 선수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GG를 선언합니다.
예. 깨끗하게 지시죠?
이렇게 해서 봉준구 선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예.
첫 판에서 승리를 따내고 1승 유리한 고지에서 16강 경기를 풀어나가는 봉준구 선수입니다. 네, 자, 봉준구 선수 썩어도 준치, 부자는 망해도 3년을 간다.
네.
아, 이런 얘기가 좀 적절치 않은 것 같기도 합니다만은 아무튼
구간이 명간이죠.
왜냐하면, 예.
구간이 명간이다. 아, 딱
네.
그렇죠.
맞는 그런 얘기네요.
아, 예. 아직 썩지 않았고, 아직도 부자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예.
이 봉준구 선수가 승리를 거두었는데, 보시죠. 김완철 선수가 저글링으로 초반에 봉준구 선수의 진영을 두들겼죠.
예.
그런데 거기에서 김완철 선수가 저글링을 다소 잃었는데 영러시를 갈 때 사실 본진에서 저글링이 좀 더 많이 나와서 입구를 수비하고 있었어야 정상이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동안 이제 드론을 생산했던 거죠. 김완철 선수는요. 바로 영러시가 오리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던 거죠.
네. 아하. 그래서 이런 것이 이 경험의 차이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닐까 모르겠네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김완철 선수 같은 경우는 봉준구 선수가 영러시를 오기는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입구 쪽에 내기에 불과하게 했죠. 저글링이 모여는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빨리 영러시가 오리라고 생각을 못한 거죠. 왜냐하면 김완철 선수가 자신의 저글링 러시가 성공은 비록 못했을지라도 봉준구 선수와의 저글링들과 같이 공멸을 했거든요. 그래서 봉준구 선수도 저글링이 얼마 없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건데 봉준구 선수는 공격을 받으면서 저글링을 또 받는 동안에 계속해서 만들고 있었던 거고, 예, 그 저글링들이 그렇게까지 빠른 타이밍에 확 영러시를 올 줄은 상상도 못한 거죠.
네. 네, 그렇군요. 김완철 선수는 이제 저글링으로만 승부를 보겠다라고 했던 생각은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 같은데요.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초반에 본진 멀티를 했던 거죠.
네, 이게 이제 지금까지 여러 대회, 특히나 이 투니버스 스타리그나 온게임넷 스타리그를 거쳐오면서 한 가지 눈에 띄는 사실은 어떤 쪽의 전략이든 간에 전략 한 가지에 대해서는 보관을 꼭 가지고 경기를 자기 색깔대로 채색해가는 선수 쪽의 승률이 참 높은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런 측면하고 어떤 이 전황의 변화에 따라서 착착착 자신의 체제를 바꾸면서, 예, 이렇게 적응을 잘하는 선수가 참 또 이제 두 번째 이제 그 적응력이 이제 두 번째로 요구되는 능력치인데, 박찬문 선수는 이렇게 플레이한 거를 이렇게 쭉 보니까, 아, 김완철 선수, 예, 김완철 선수 플레이한 거 쭉 보니까 처음에, 아, 봉준구 선수가 본진 멀티를 딱 하고 시작을 하면은 빠른 저글링으로 크게 손해를 보면서 그 다음에 승기를 딱 잡고 플레이를 해야지 라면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overlord가 막상 딱 가보니까 봉준구 선수도 나보다는 드론은 조금 많고 저글링이 조금 늦는데 내 저글링이 가면 막을 만한 딱 이런 모습을 딱 보고, 아, 어렵겠네.
네. 김완철 선수.
라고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좀 진 것 같다. 애초부터 예, 그런 식의 느낌이 들어요.
네.
경기를 보면 말이죠.
네.
근데 그렇게 플레이를 하면 안 되죠.
그렇죠. 지난번 대회에서도 그런 모습이 이제 눈에 띄었는데 아무래도 온게임넷 스타리그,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는 전 경기가 방송으로 중계되지 않습니까?
예.
또 이번 대회는 지난번 대회보다 부담감이 더 큰 것이 바로 앞에 객석이 있고 많은 스타크래프트 팬들이 눈을 반짝이면서 보고 있단 말이죠.
<laughs> 그렇죠.
그러면 선수에게 주어지는 부담감이란 건 엄청날 수밖에 없는데 그런 엄청난 부담감을 이겨내고 자신의 스타일대로 경기를 치러가는 선수가 승리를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는 경험이 많은 선수 쪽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네. 자, 이런 경험의 부족함을 과연 어떤 식으로 메꿀 수 있는가. 이건 결국은 노력밖에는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노력도 노력이고요. 박찬문 선수, 저 자꾸 실수를 하는데, 예, 김완철 선수는 정말 아쉬운 게, 신우진 선수 같은 경우는 강도경 선수하고 24강에서요.
김완철 선수.
플레이하다가 저그 대 저그에서 확 밀리는 상황이 딱 됐는데도 불구하고, 막 어떤 전략적이고 전술적인 컨트롤 막 해주면서 뭐 이를 악물고 플레이를 해서 결국 역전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이 신우진 선수의 어떤 전술적인 역량 같은 것도 이제 칭찬해 줄 수 있는 측면이 되긴 되지만, 그래도 상황이 불리한데도, 그리고 상대방은 나보다 명성이 훨씬 더 높은 강도경인데도 이를 악물고 안 지겠다는 근성으로 달려든단 말이에요.
네. 네.
이게 바로 어떤 신인의 패기고, 이런 패기야말로 신인의 자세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박찬문 선수는 시작하면서부터 봉준구 선수의 명성이나 실력에 조금은 주눅이 들고 시작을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거는 참 좋지 않다고 봅니다.
네. 그렇군요.
예.
명성에서 지고 그리고 또 기싸움에서 지면 결국 실력에서도 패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봉준구 선수 참 오랫동안 좀 부진의 터널을 지나왔는데 이제는 그 터널을 훌훌 지나서 그동안의 그 부진을 좀 털어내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반가운 마음이 듭니다.
예.
자, 봉준구 선수가 1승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2조에서는 기욤 패트리 선수가 1승, 봉준구 선수가 1승, 그리고 김완철 선수와 박효민 선수가 1패를 기록하게 됩니다. 자, 오늘 1조와 2조의 경기 두 경기를 보내드리면서 16강 경기의 첫째 주 차의 경기를 모두 마감하게 됐습니다. 한 주를 보내면서 16강 경기를 지내놓은 그런 소감을 좀 한 말씀 여쭤보고 싶은데 어떻습니까?
글쎄요. 지금 이 한 경기 한 경기 24강 경기보다 명승부가 아닌 경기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재밌어요.
네.
그래서 참 경기가 재밌으니까 참 해설도 참 재밌게 하려고 <laughs> 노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경기 한 경기 한 경기의 무게, 비중이 참 24강하고는 다르죠.
아, 그럼요.
네. 어떻습니까? 이렇게 한 주차, 그러니까 사흘 동안의 경기를 쭉 진행을 해보니까 눈에 띄는 특징 같은 것들이 있나요?
글쎄요, 이런 정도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 번 이제 대회를 진행을 해보다 보면은, 이번 대회는 이상하게 신인이 튄다라든지, 이번 대회는 원래 이 구관들이 꽉 잡는다. 뭐 이런 식의 이제 모습이 뭔가 뚜렷한 특징이 있게 마련인데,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신인들도 보이고, 예, 그 지난 대회에서 4강에 든 선수들도 나름대로 이제 선전을 하는 선수, 조금 어려움을 겪는 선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과거에 이런 드날렸던 이런 선수가 다시 돌아온 모습도 보이고, 그리고 게이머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선수를 추앙을 받지만 방송에서는 별로 빛을 못 보던 신성철, 김동준 선수라든지, 예, 이런 선수들도 확 눈에 띄고, 그러니까 굉장히 어떤 다채롭습니다. 무슨 음식에다 비유하면 잡채예요. 예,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잡채라기보다는 한정식 쪽에 가깝지 않나 싶은 생각이 됩니다.
<laughs> 아, 예.
자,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메뉴가 구비되어 있는 온게임넷 스타리그이기 때문에 스타크래프트를 사랑하는 스타크래프트 팬이라면 누구나 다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만한 그런 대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투니버스에서 주최하고 게임맥스에서 주관을 합니다. 프리챌에서 후원하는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이제 16강 경기가 시작돼서 한 주를 마감하게 됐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멋진 경기가 펼쳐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게 됩니다. 자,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는 투니버스와 프리챌을 통해서 투니버스와 온게임넷을 통해서 방송이 됩니다. 온게임넷에서는 매주 월, 화, 수요일 밤 11시에, 또 투니버스를 통해서는 수목, 금요일 밤 10시에 본 방송이 나갑니다. 또 여러 차례 재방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새로워지는 또 멋진 경기, 늘 그 관심이 가고 기대되는 그런 경기를 보내드리기 위해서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프리챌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16강 경기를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계속되는 16강 경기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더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저번에 이제 패자 부활전까지 해가면서 16강에 올라와서 그때 한 말이 어렵게 올라온 만큼 열심히 하겠다 했는데 딱 16강 올라온 선수들 쫙 보니까 어때요?
아, 평소 알고 지내던 형들밖에 없고요. 다들 너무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고 잘하고 오신 것 같아서 좀 더 각오를 투철해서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도진상 선수랑 할 때도 그런 비슷한 경우 있었죠.
아, 그때는요?
이겼지만.
아, 그때는 솔직히 진짜.
벌초 두 대.
이거 TV 나온 거야?
그럼요.
또 거만한 말 한다 또.
아, 그래요? 아, 거만하면 안 되지. 아, 그럼 운으로 이겼어요.
369 박치는 거.
역시 386 세대는 안 돼요.
진짜 369 모르세요?
386만 알잖아, 386 세대.
우리는 뭐 풍파 이런 거였어요.
그건 뭐예요?
풍파가 세상에서 제일 세 명의 풍파.
딱 둘이서 여기 오면서 얘기 안 했어요? 오늘 시합 네가 이겨라.
도경이 쓰레기랑 막 오물이랑 한다면서 막 볼 필요 없다면서 랜덤 대 랜덤 해라면서 막.
그래서 랜덤 대 랜덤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자, 저그 대 저그인데 이번 대회 와서 참 저그 zealot들도 많고 저그 대 저그 게임도 많았는데 어때요? 이번 시합 저그 대 저그 자신 있어요?
자신.
왜요?
그 서로 너무 잘 아니까 좀 모르겠어요.
둘 다 게임 많이 해봤죠?
예.
어때요, 전적이?
제가 많이 지는데.
많이 져요?
예.
왜 이렇게 밀렸어요?
저글링이 많이.
네. 이제 그거 대비하면서 게임하면 되겠네.
그래도 너무, 너무 잘 아니까.
이름은 찡찡이에요. 찡찡아.
배터리가 기성적인 저그 고수 봉준구 선수하고 신예 선수 <laughs> 김완철 선수하고 붙게 됐는데 어때요?
신세대. 신세대. 모르겠어요. 난감해요. 거의 질 생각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도 안 열받고 이기면 기쁘고.
김완철 선수하고 시합을 하는데, 자, 김완철 선수 플레이가 어떤 플레이인지는 대충 아시죠?
예.
어떤 것 같아요? 자기가 상대하기에?
되게 침착하고요. 저그를 되게 오래 한 형이기 때문에 되게 안정적이고 만약 이긴다 그래도 굉장히 힘들게 이기는 거고 저도 치열한 접전 쉽게 안 졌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인터뷰해놓고 막 오드론 러쉬 이렇게 이기면 어떡하지?
맵만 다크스톤이 안 걸린다면 그런 거 하긴 힘든 맵 같아요.
절 주목해요. 제가 오드라 해도 몰라요.
별명이 오양입니까?
예?
별명이 오양입니까?
아닌데요.
거짓말.
아니요.
에?
아이디가 오양.
그러니까 오양. 저글링 아니다. 무탈 차이가 엄청났는데 어떠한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예. 저 좀 scourge 저글링 탈모.
굉장히 말 짧군요.
예.
네.
오세훈 선수 왜 진 것 같아요?
예. 예? 그냥 하다 보니까 그랬는데요.
네?
하다 보니까 그래요.
아, 오드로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했어. 아, 오드로 하려고 했는데 그냥 했어.
이렇게 목소리 힘 없어요.
너무 긴장했어.
목소리가 힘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이겼어요.
예.
네. 16강 어렵게 올렸는데 첫 경기를 아주 기분 좋게 이겼어요. 소감 한번.
아, 제가 빌드에서 운이 좋았고요.
네.
그리고 5시가 되게 자리가 좋은데 시작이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자리면은 굉장히 견제도 많이 당하고 해처리를 3개 지어야 되는데 자리 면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표정이 굉장히 밝아요. 네, 그래.
오늘 집에 갑니다.